안녕하세요. 육십삼 세 된 정명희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사연을 올리는 이유는 정말 기가 막혀서입니다. 아들 며느리 때문에 속이 타들어가고 있거든요. 제가 평생을 절약하며 살아온 이유를 며느리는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저희는 삼십 년 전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남편은 공기업에서 삼십칠 년 근무하다가 육십 세에 정년 퇴직했고, 저는 대기업 계열사 경리부에서 삼십육 년 일하다가 오십팔 세에 명예퇴직했어요. 지금은 남편이 공무원 연금으로 월 이백이십만 원 정도 받고, 저는 국민연금 팔십오만 원, 그리고 소셜 시큐리티까지 합쳐서 한 달에 사백십만 원 정도가 들어와요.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에 있는 삼 bedroom 타운하우스에 살고 있는데 다행히 모기지는 다 갚았어요. 월 생활비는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가니까 나름 여유 있게 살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아들 며느리예요. 아들 민수는 서른다섯 살인데 아이티 회사에서 시니어 엔지니어로 일하며 연봉이 일억 육천만 원 정도 돼요. 며느리 제시카는 서른세 살인데 미국 태생 백인이에요. 결혼 전에는 마케팅 회사에서 일했는데 지금은 전업주부로 지내고 있어요. 손녀 에밀리가 일곱 살, 손자 케빈이 다섯 살이거든요. 문제는 이 며느리가 정말 개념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평소에 검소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시어머니는 돈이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명품백을 사달라고 조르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저는 평생을 절약하며 살아왔어요. 지금도 마트에 갈 때면 할인 전단지를 꼼꼼히 확인하고 쿠폰이 있으면 챙겨가고 세일하는 것만 골라서 사죠. 옷도 브랜드보다는 실용성을 중시해서 한 번 사면 몇 년씩 입어요. 이십 년 된 가죽 지갑도 아직 쓰고 있고요. 그런데 며느리는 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다는 듯이 쳐다봐요. 특히 명품에 대한 욕심이 정말 많더라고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는 에르메스 버킨백을 사달라고 했어요. 가격을 알아보니까 이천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때 제가 그래도 너무 비싸다고 하니까 그럼 샤넬이라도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제시카야, 우리가 그렇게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야. 손자녀들 교육비도 생각해야 하고 우리 노후 준비도 해야 하는데 그런 비싼 가방을 왜 사야 하니? 그랬더니 며느리가 막 화를 내면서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인색하냐. 아들이 그렇게 돈을 잘 버는데 시어머니가 며느리 가방 하나 못 사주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날 밤 아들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 제시카가 울면서 엄마가 자기를 무시한다고 하는데 무슨 일이야? 저는 아들에게 사실대로 말했죠. 민수야, 이천만 원짜리 가방을 사달라고 하는데 그게 말이 되니? 우리가 그렇게 부자야? 아들도 처음에는 엄마 말이 맞아라고 했는데 며느리가 계속 조르니까 결국 아들 편에서 엄마 그냥 한 번만 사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기가 막혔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돈을 모았는데 며느리 가방 하나에 이천만 원을 쓰라고 하다니요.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안 된다. 그런 돈이 있으면 차라리 손자녀들 교육비에 보태는 게 낫다. 그 이후로 며느리의 태도가 정말 싸늘해졌어요. 저희가 가족 모임을 해도 인사도 대충하고 손자녀들도 저희한테 잘 안 보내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아들 앞에서 대놓고 시어머니는 정말 인색하다. 돈이 그렇게 아까우면 왜 아들을 미국까지 데려와서 키웠냐고 말하기도 했어요. 저는 정말 화가 났지만 참았어요. 며느리가 어떻게 생각하든 저는 제 신념대로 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며느리는 제가 얼마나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저희가 미국에 온 게 천구백구십오 년이었어요. 그때 민수가 열 살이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미국 이민을 가자고 하더라고요. 아이엠에프가 터지기 전이었지만 경제 상황이 불안하니까 아들의 미래를 위해서 결단을 내린 거였어요. 한국에서는 저희가 나름 중산층이었어요. 저는 대기업 계열사에서 경리 일을 했고 남편은 공기업 기술직이었거든요. 강남에 아파트도 있었고 저축도 제법 있었어요. 그런데 미국에 와보니까 현실이 정말 달랐어요. 첫 삼 년이 정말 지옥 같았어요. 저는 영어를 못해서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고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돈은 금세 바닥났고 아들 학교 적응도 문제였어요. 그때 정말 한국으로 돌아갈까 생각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인 교회에서 청소 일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한인 마트에서 계산대 일도 했어요. 하루에 여덟 시간씩 서서 일하는데 발이 퉁퉁 부어도 참고 견뎠어요. 왜냐하면 아들의 미래를 위해서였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단순히 열심히 일해서는 미국에서 성공하기 어렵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남는 시간에는 도서관에 가서 투자에 대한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영어 공부도 하면서 경제 신문도 보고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투자 용어도 모르겠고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도 몰랐거든요. 그런데 한인 교회에서 만난 선배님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투자 모임도 만들어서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공부도 하고 그랬어요. 그렇게 시작한 투자가 생각보다 잘 됐어요. 처음에는 백 달러, 이백 달러 이렇게 작은 돈부터 시작했는데 점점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특히 이천 년대 초에 아이티 주식들이 많이 떨어졌을 때 과감하게 투자했는데 그게 대박이 났어요. 저는 번 돈을 절대 함부로 쓰지 않았어요. 생활비는 최대한 줄이고 번 돈의 칠십 퍼센트는 다시 투자에 돌렸어요. 옷도 세일할 때만 사고 외식도 거의 안 하고 모든 지출을 투자 관점에서 생각했어요. 그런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자산이 꽤 불어났어요.
한국의 부동산도 세 채나 가지고 있고 미국 주식 투자로도 상당한 수익을 올렸거든요. 지금 제 투자 계좌에는 이십팔억 원 정도가 있어요. 하지만 이 사실은 남편도 정확히는 몰라요. 대충 알고는 있지만 정확한 금액은 말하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 돈을 함부로 쓰고 싶지 않거든요. 이건 제가 정말 피땀 흘려서 모은 돈이에요. 미국 와서 온갖 고생 다 하면서 한 푼 두 푼 아껴가며 모은 돈이라고요. 이 돈은 아들과 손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아껴둔 거예요. 그런데 며느리는 그런 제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저희가 검소하게 사니까 가난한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 당당하게 명품을 사달라고 조르는 거죠. 올해 며느리 생일 때도 그랬어요. 제가 이백 달러짜리 지갑을 선물로 줬더니 시어머니는 왜 이렇게 싼 걸 사주냐, 친구들 시어머니들은 명품을 사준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이백 달러면 우리 돈으로 이십칠만 원인데 그것도 싸다고 하다니요. 그리고 지난달에는 정말 가관이었어요. 며느리가 친구들과 쇼핑을 갔다가 와서는 시어머니, 저 샤넬 가방 하나만 사주세요. 일만 오천 달러면 돼요라고 하더라고요. 이천만 원이 넘는 가방을 그냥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정말 화가 났어요. 제시카야, 도대체 왜 그런 비싼 가방을 사야 하는 거야? 그 돈이면 에밀리와 케빈 대학 등록금에 보탤 수 있잖아. 그랬더니 며느리가 시어머니는 정말 촌스럽다. 가방 하나 사는 게 그렇게 큰일이냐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날 밤 아들한테 또 전화가 왔어요. 엄마, 제시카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해요. 엄마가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아들에게 똑똑히 말했어요. 민수야, 엄마가 언제까지 며느리 비위 맞춰줘야 하니? 에밀리랑 케빈 교육비는 생각 안 하고 명품만 사달라고 하는데 그게 말이 되니? 아들이 한숨을 쉬면서 엄마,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제시카가 계속 이러면 가정이 평화롭지 못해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속이 터졌어요. 결혼하고 나서 아들이 완전히 며느리 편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주 전에 있었던 일이 정말 결정적이었어요. 손자녀들과 함께 쇼핑몰에 갔는데 명품 매장 앞을 지나가니까 며느리가 갑자기 시어머니 잠깐만요라고 하면서 에르메스 매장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는 점원한테 버킨백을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점원이 이 가방은 삼만 이천 달러입니다 라고 하니까 며느리가 저를 쳐다보면서 시어머니 이거 사주세요. 제 평생 소원이에요 라고 하더라고요. 사천삼백만 원이에요. 가방 하나가 사천삼백만 원이라고요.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그래서 단호하게 안 된다고 했죠. 그랬더니 며느리가 매장에서 대놓고 시어머니는 정말 인색하다. 돈이 그렇게 아깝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볼 정도로 큰 소리였어요.
저는 너무 창피해서 며느리를 끌고 나왔는데 며느리는 계속 한국 사람들은 왜 이래, 돈을 그렇게 아껴서 뭐해라고 중얼거리더라고요. 그날 집에 와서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며느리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명확하게 알겠더라고요. 그냥 가난한 시어머니, 인색한 시어머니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며느리는 제가 얼마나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저는 의도적으로 숨겨왔어요. 왜냐하면 돈이 있다고 알려지면 더 많이 조를 게 뻔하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며느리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차라리 진실을 말해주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며느리가 얼마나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가족 모임을 열었어요. 아들, 며느리, 손자녀들 모두 불러서 저녁을 함께 먹었어요. 식사가 끝나고 며느리가 또 시어머니, 제가 정말 갖고 싶은 가방이 있는데라고 꺼내더라고요. 저는 그때 결심했어요. 이제 진실을 말해줄 때가 됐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며느리에게 제시카야, 나한테 잠깐 말이 있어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제 방으로 데려가서 컴퓨터를 켰어요. 투자 계좌 화면을 보여주면서 제시카야, 이거 봐라고 했어요. 화면에는 제 총 자산이 나와 있었어요. 이십팔억 원 정도 되는 금액이었죠. 며느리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라고요. 시어머니, 이게 뭐예요? 저는 차근차근 설명해 줬어요. 제시카야, 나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투자를 해왔어. 너는 나를 가난한 시어머니라고 생각했겠지만 사실은 이 정도 자산을 가지고 있어. 며느리가 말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나는 이 돈을 아껴서 아들과 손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했어. 그런데 내가 계속 이런 식으로 명품만 사달라고 하니까 정말 실망스러워. 그리고 제가 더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제시카야, 너는 이제 상속에서 제외할 거야. 이 돈은 순전히 민수와 에밀리, 케빈을 위한 거야. 너는 한 푼도 받을 생각하지 마. 며느리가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더라고요. 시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그냥 가방 하나 사달라고 한 건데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가방 하나가 아니야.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가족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 보였어. 그 다음 날부터 며느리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갑자기 저한테 엄청 친절하게 굴더라고요. 매일 전화해서 안부 묻고 집에 놀러와서는 청소도 도와주고 요리도 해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삼 일 전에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어요. 며느리가 갑자기 저희 집에 와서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리더라고요. 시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시어머니가 얼마나 힘들게 돈을 모으셨는지 몰랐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런 요구 안 할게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속이 시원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씁쓸했어요. 며느리가 진짜 반성하는 건지 아니면 돈 때문에 태도를 바꾸는 건지 의심스러웠거든요. 며느리는 계속 사과했어요. 시어머니, 저는 정말 철없었어요.
명품백 같은 건 이제 쳐다보지도 않을게요. 시어머니께서 그동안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아들도 며느리와 함께 와서 엄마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엄마 뜻대로 하겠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며느리는 시어머니 상속에서 제외하신다는 말씀 취소해주세요. 저는 이제 정말 달라질게요라고 애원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생각했어요. 과연 며느리가 진짜 변할까? 아니면 돈 때문에 잠깐 착한 척하는 걸까? 솔직히 말하면 후자에 가까운 것 같아요. 며느리가 갑자기 이렇게 백팔십 도 바뀌는 걸 보니까 역시 돈 때문이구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일단은 지켜보기로 했어요. 며느리가 정말 변했다면 다행이고 만약에 또 예전처럼 돌아간다면 그때는 정말로 상속에서 완전히 제외할 생각이에요. 며느리는 지금도 매일 저한테 연락해요. 시어머니 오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시어머니 제가 뭘 도와드릴까요? 이런 식으로요. 손자녀들도 자주 보내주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도 해서 가져와요. 하지만 저는 아직도 의심스러워요. 며느리가 정말 마음을 고쳐먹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 때문에 착한 척하는 걸까요? 사실 제가 이렇게 자산을 공개한 이유는 며느리에게 교훈을 주고 싶었던 거예요. 겉보기로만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저는 평생을 절약하며 살았지만 그렇다고 가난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신중하게 투자해서 상당한 자산을 모았거든요. 그리고 며느리가 계속 명품만 사달라고 조르는 게 정말 실망스러웠어요. 저는 그 돈을 아들과 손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아껴두려고 했는데 며느리는 그런 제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저도 반성하게 됐어요. 제가 너무 비밀스럽게 자산 관리를 했나 싶기도 하고요. 며느리가 오해할 만도 했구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도 저는 제 방식이 틀렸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돈이 있다고 해서 함부로 쓰는 건 아니거든요. 특히 명품 같은 건 정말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 돈이 있으면 차라리 손자녀들 교육비에 쓰거나 가족 여행이라도 가는 게 훨씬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며느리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해요. 명품 얘기는 꺼내지도 않고 오히려 시어머니, 저도 절약하는 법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해요. 하지만 저는 아직도 의심스러워요. 사람이 그렇게 갑자기 바뀔 수 있을까요? 아들은 엄마 제시카가 정말 반성하고 있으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라고 해요. 손자녀들도 할머니 엄마가 요즘 너무 착해졌어요 라고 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고민이에요. 며느리에게 정말 마지막 기회를 주어야 할까요? 아니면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야 할까요? 저는 평생을 절약하며 살아왔어요. 미국에서 온갖 고생을 다 하면서도 아들의 미래를 위해서 참고 견뎠어요. 그리고 투자 공부를 해서 이 정도 자산을 모았거든요. 이 모든 게 아들과 손자녀들을 위한 거였어요. 그런데 며느리는 그런 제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명품만 사달라고 조르기만 했죠. 그래서 저는 정말 실망했고 상속에서 제외하겠다고 한 거예요. 하지만 며느리가 지금처럼 변한 모습을 보니까 조금 마음이 흔들리기도 해요. 혹시 정말로 깨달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며느리가 정말 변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돈 때문에 착한 척하는 걸까요? 그리고 제가 상속에서 제외하겠다고 한 건 너무 심했을까요? 저는 정말 혼란스러워요. 한편으로는 며느리가 변한 것 같아서 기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진심인지 의심스러워요. 그리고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행동한 건 아닌지도 고민돼요. 사실 며느리한테 돈이 있다는 걸 보여준 이유는 단순히 자랑하려던 게 아니에요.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돈을 관리하는지도 보여주고 싶었고요. 며느리는 저를 그냥 가난한 시어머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욱 당당하게 명품을 사달라고 조른 거죠. 하지만 저는 가난한 게 아니라 신중한 거였어요. 돈이 있어도 함부로 쓰지 않는 거였죠. 제가 지난 이십 년 동안 어떻게 자산을 모았는지 며느리는 전혀 몰라요. 저는 정말 한 푼 두 푼 아껴가면서 그 돈을 현명하게 투자했어요. 주식도 공부하고 부동산도 연구해서 지금의 자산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며느리는 그런 제 노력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명품만 사달라고 했어요. 정말 속상했어요. 제가 이렇게 힘들게 모은 돈을 며느리 가방 하나에 쓰라고 하다니요. 하지만 지금 며느리가 무릎 꿇고 사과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조금 누그러지기도 해요. 혹시 정말로 잘못을 깨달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 달 정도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 며느리가 정말 변했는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건지 확인해 보려고요. 만약에 며느리가 계속 지금처럼 행동한다면 다시 기회를 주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에 시간이 지나면서 또 예전처럼 돌아간다면 그때는 정말로 상속에서 완전히 제외할 거예요. 저는 제 자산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물려주고 싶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너무 심하게 했을까요? 아니면 당연한 일이었을까요? 그리고 며느리의 변한 모습을 믿어도 될까요? 정말 고민이 많아요. 가족이니까 화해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또 다시 실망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여러분의 조언을 듣고 싶어요.